겨레얼살리기국민운동 유럽 본부장을 맡고 있는 박홍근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겨레얼살리기 운동본부가 주최한 제3회 백일장 대회 수상자들을 포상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참 한 해 한 해를 지날수록 발전해가는 모습을 볼 때 가슴 뿌듯하고요.
겨레얼살리기국민운동 유럽본부가 개최한 제3회 해외동포학생 백일장 대회에서 프랑크푸르트 한국학교 곽형진 학생이 고등부 수필 부문에서 금상을, 우다현 학생이 중등부 동상을 각각 차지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지부 곽형진 이하동입니다.
제3회 해외동포학생 백일장 대회는 지난 5월과 6월에 겨레얼살리기국민운동 유럽 내 각 지부에서 내가 좋아하는 한국의 전통문화, 내가 좋아하는 한류 문화 등을 시제로 백일장 지역 예선전을 개최하여 선발된 작품들을 모아 엄정한 본선 심사로 입상작을 선정했습니다. 이번 백일장 대회 시상식이 9월 16일 오후 2시 프랑크푸르트 한국학교에서 겨레얼살리기국민운동 프랑크푸르트 지부 주관으로 열렸습니다. 시상식은 배정숙 총무 진행으로 먼저 국민의례가 있은 뒤 이숙자 회장이 개회사를 했습니다. 이 회장은 수상 학생들에게 축하 인사를 전하며 시상식에 참석한 내빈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오늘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우리 겨레얼살리기국민운동 본부가 주최하는 제3회 유럽 청소년 백일장 대회 시상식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야 옳은가, 어떻게 하면은 더 활성화시킬 수 있겠는가 하는 쪽에서 고민을 하게 됩니다.
박홍근 유럽 본부장은 축사에서
그러는데 제일 문제가 여기 학생들은 뭐 그렇다 치고 학부모님들조차도 우리 한국인에 대한 정체성을 자녀들에게 얼마나 확실하게 심어주시고 계신가 하는 쪽에서 염려스러운 부분들이 없잖아 있거든요. 저도 자녀를 키우고 이제 40대 중반을 지난 애들이 있으니까 걔네들을 바라보면서 과연 쟤네들 자녀가 저희들이 이렇게 보듬어 키웠던 그 시대처럼 우리 민족혼을 일깨우며 한국어를 확실하게 구사할 수 있고 한국인으로서의 어떤 정체성을 확립하고 자긍심을 가지고 있겠는가 하는 쪽에서 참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날 시상식에 Frankfurt 한국학교 학생으로 고등부 수필부문 금상 이시영, 시부문 동상 마하은, 중등부 수필부문 동상 박민 학생 등은 개인 사정으로 시상식에 참석지 못했습니다. Uri-News 이순입니다.